태왁, 물허벅, 이엉을 제작을 할 쓰리디 파일입니다. 어떻게 가공을 하면 최대한 수작업이 없이 가공이 가능을 한지 잘 구상을 합니다. 구상한 대로 스티로폼 조각기로 가공이 가능하도록 쓰리디 파일 편집하였습니다. 여러 개를 제작하여야 해서 한 번에 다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편집한 파일을 스티로폼 씨엔씨를 활용하여서 가공을 합니다. 모형에 따라서 로터리로도 가공을 하고 삼축으로도 가공을 합니다. 저희는 조각기를 여덟 대를 운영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가공을 하고도 기계가 남네요. 조각기로 가공한 가공을 끝낸 모형입니다. 가공한 부분과 스티로폼 틀을 절단하고 분리를 시켜줍니다. 가공한 모형을 조립을 하고 하나하나씩 후가공을 해주고 사포질까지 깨끗하게 마감을 합니다. 완료 의뢰하신 태왁 여덟 개, 물허벅 여덟 개, 이엉 여덟 개 제작이 다 되었네요. 이제 잘 포장을 해서 제주도로 보내드리면 됩니다. 저희 윤찬은 이피에스 조형물 제작 전문 업체이며 스티로폼 씨엔씨 가공과 쓰리디 프린터 출력 대행, 우레아 코팅 등 다양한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로폼 씨엔씨 조각기와 커팅기 제작 판매 리스도 하고 있습니다.